안녕하십니까. 진한 토크쇼로 돌아온 문화늬우스 찐대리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오월달에 날씨가 허벌나게 좋아버려요. 야, 바람도 아주 살랑살랑 불어불고 햇살도 뒤지게 뜨거워요. 오늘 또 우리 재단에서 야심차게 기획한 행사가 있어갖고 여러분한테 그거 다 소개해드릴 거예요. 자, 오늘 근데 여 찐대리 혼자 하면 너무 서운하잖아요. 오늘 여 찐대리와 함께 요 행사를 소개해줄 파트너 장유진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우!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깜짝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전남문화재단 이번에 신입으로 입사하게 된, 네, 문화진흥팀, 생활문화진흥팀의 <laughs> 장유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오! 오늘 여 아주 여 따사로운 날에 오늘 여, 여기서 여 나주에서 무엇을 하는 거예요?
오늘 뭘 할 것 같나요?
어, 여 보니까 와, 여 나무도 있고 여 의자 허벌나게 깔려 있고 막 사람들 와갖고 오늘 뭐 공연 같은 거 하나?
네. 네. 오늘 킥오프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열세 개 지역에서 수행기관 단체와 지자체분들 오시고, 어, 또 뭐가 오실까요?
어.
<laughs>
아니, 그걸 지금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아, 지금 머리가 너무 하얘요. 지금 너무 긴장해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너무 떨-
이 찐대리만 믿어, 그냥. 너는 지금 믿음이 부족해. 이 찐대리 눈만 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열세 군데 수행기관이 와가지고, 자, 우리가 요 올해 이십사 년 문화가 있는 주간 매월 마지막 주에 요런 요런 행사를 하자라고 오늘 선포를 한다는 거잖아요.
오, 그쵸, 그쵸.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선포식만 하기에는 요 장소도 그렇고 요 따사로운 날씨도 그렇고 좀 아까운데 다른 거 없어요?
특별 공연과 특급 퍼포먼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별 특급 퍼포먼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양 고주파에서 퍼커션을 연주하는 장도혁.
네, 양금 연주를 맡고 있는 윤은화라고 합니다.
네, 베이스 연주자 한민휘입니다.
네, 저희는 양금, 타악기, 베이스 삼 인조로 이루어진 연주 밴드고요. 저희 음악 안에는 국악, 포스트락, 메탈 이것저것 많은 음악적 요소가 섞여 있습니다. 뭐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왕성한 활동을 벌이고 있고요. 오늘 문화가 있는 쉼요일 이렇게 발대식에 초청해 주셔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팀 이름이 동양 고주파잖아요.
네.
왜 고주파인가요?
동양 고주파는 원래 저희 집 앞에 있는 오래된 전파사 이름인데요.
아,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그 간판이 남아 있는데 그 간판을 보고 언젠가 밴드를 만들면 저 이름으로 하고 싶다 했는데 저희가 만나서 합주를 하고 음악을 만드는 과정 그리고 공연을 하는 과정을 보면 뭔가 좀 양금이 되게 그
예. 예. 아.
동양적인 느낌을 내기도 하고 그리고 양금이 좀 하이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그 이름과 되게 잘 어울리겠다고 생각을 해서 동양고주파라고 짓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전라남도 완도에서 사정없이 문화를 배달해볼 우리 전남 사랑책 라도 피플의 대표님 소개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완도는 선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곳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 아름다운 문화를 한번 전달을 하는 그런 배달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선창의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는 어떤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하신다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떤 프로그램이 될까요?
아, 선창에는, 완도에는 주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예. 주도
그 섬은 어, 아무도 살지 않고 오로지 새들만 살거든요.
아무도 안 살고, 예.
이제 그곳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의 그런 그 생생한 모습을 보고 주민들한테 좀 접하지 못한 재밌는 문화를 한번 전달을 해볼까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러면은 뭐 공연이나 이런 거 생각하실까요? 아니면 예, 예.
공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무엇보다도 완도에서는 그 접하지 못했던 거 첫 번째 이디엠 같은 거, 그리고 이제 특히 완도에 재능이 있는 그런 예술인들 재능을 발굴해주는 또 그런, 그런 또 자리를 또 한번 마련을 좀 해볼까, 그런 거 많이 기획했어요.
아, 이디엠. 아, 예. 드디어 오늘 마지막 인터뷰. 이 진대리가 퇴근 시간이 이제 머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늘 이제 마지막 인터뷰는 이 전국에 그냥 구석구석 구석구석 그냥 문화가 배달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계시는 지역문화진흥원의 박만식 팀장님을 소개합니다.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지역문화진흥원 박만희 팀장입니다.
아, 근데 팀장님, 여 보니까 아주 여 아까 시작할 때부터 시작할 때부터 그냥 시종일관 여 스마일이신데 무엇이 그렇게 막 즐거우세요?
네. 네. 문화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네, 전남의 문화가 있고 대한민국의 문화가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항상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아, 아, 그 저희들이 좀 궁금한 것이 이 전국의 이 문화들을 구석구석 배달하기 위해서 어떤 좀 역할을 하고 계시는지 지역문화진흥원이.
네, 지역문화진흥원은 네, 문화가 있는 사업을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 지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 사업은 일상 속에서 문화를 향유하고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사업이고요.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및 그 주간에 지역별, 시설별, 계층별 맞춤형 프로그램이 진행할 수 있도록 문화 가치 확산과 문화가 있는 날 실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 여, 우리 전남에서도 열세 개 기관이 수행을 하지 않습니까?
네.
열세 개 지역이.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팀장님께서 보시기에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되게 독특하더라 라고 하는 좀 뭐 프로젝트가 있었을까요?
어, 전남 지역 같은 경우는 모든 사업들이 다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전남문화재단이 지역과 함께 협업하는 모습이 가장 돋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지역을 돋보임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 역할 자체도 보이지 않는 힘이 될 수 있고 그것이 앞으로 나가는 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역할 중에서 전남이 가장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전남 아주 여, 높게 봐주시고 우리 전남 앞으로도 우리 전남문화재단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우리 구석구석 문화가 잘 배달될 수 있도록 항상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문화 배달 가볼까요?
네, 가시죠.
부렁부렁 부렁부렁. 아!